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담불라 동굴사원, 담불라 황금사원, 스리랑카 말로는 담불라 라자 마하라고 불리는 곳에 가려고 합니다. 기원전 일 세기부터 시작된 역사가 있는 불교 사원이고요. 불교 성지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간단하게 역사를 말씀드려보자면, 당시에 스리랑카 왕이 인도와의 전쟁으로 수도를 뺏긴 다음에 이 담불라 지역에 있는 동굴에서 십오 년간 생활을 했는데, 나중에 수도를 되찾고 나서 감사의 의미로 여기다가 사원을 짓기 시작한 게 담불라 석굴사원의 시초라고 합니다. 또 천백구십 년경에 당시 스리랑카의 왕이, 어, 동굴에 황금을 입히고 불상을 칠십 개 정도 추가하면서 이제 사원이 더 크게 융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담불라 지역에 동굴은 한 팔십 개 정도 있는데, 여기 담불라 석굴사원에는 동굴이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개 석굴사원을 둘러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어, 햇빛 세다. 오자마자 번쩍번쩍한데요? 오, 반짝반짝하네요. 높구나. 네, 티켓을 샀고요. 티켓은 하나, 한 장당 이천 루피, 만 원 정도 하는 돈이네요. 만 원 좀 안 되게 한 구천오백 원. 그리고 이제 등산을 시작합니다. 스리랑카는 어디 가든 등산이구나. 죄다 평지인데 뭐 보려면은 등산을 해야 돼. 계단이 좀 있네요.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땀나라. 스리랑카를 통해서 불교가 동남아로 전파돼서 그런지 어, 동남아 지역에서 승려들과 신자들이 꽤나 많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부처님이랑 얼굴 정면 셀카를 찍는 거를 금지하고 있는데, 기념사진을 찍으려면 본인의 옆모습이나 뒷모습이 나오게 찍어야 합니다.
여기 예불 드리는 거 내가 봤는데 여기 사람들은 절을 하지 않아. 스리랑카 사람들 기도하는 거 보니까 그냥 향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고 인사 이렇게 한번 하고 끝나. 절을 안 해.
그냥 헌화, 헌화만 하더라.
어. 절하는 거는 어, 어디 문화지 그럼? 중국이랑 한국 와서 생긴 건가? 네, 저는 지금 Ederagala Wana Senasuna라는 절에 와 있습니다. 그냥 지도에 보고 예뻐 보이는 절인 것 같아서 그냥 들어와 봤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 아무도 없고요. 그냥 여기서 계시는 신도가 문을 열어준 다음에 그냥 조용히 둘러보고 가라 그래서 둘러보는 중입니다. 근데 갑자기 원숭이들이 몰려와갖고 저 지금 살짝 쫄았는데 어, 옆에 강아지가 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어, 알았어. 그쪽으로 갈게. 야, 개를 왜 키우는지 알았어.
어?
개를 왜 키우는지 알았어.
원숭이 쫓아내지.
어, 원숭이 한, 한 삼십 마리 정도 갑자기 몰려들어서 제가 살짝 쫄았는데, 오, 내가 본 게 이거 같아. 예, 신발을 벗어주고. 야, 경치 좋다. 바람도 좋고.
I don't have to plan it, I can go change my fate, you won't understand it. All alone, that's okay, people I can't stand them. They don't want me to change, keep me where I'm standing. And I don't wanna be where I am. And I want something more.
네, 되게 조용하고 예쁜 절이네요. 음, 지나가다 한번 가볍게 들리면 좋을 법한 절입니다. 관광지는 아니라서 음, 동선이 좀 애매한데, 네, 아주 예쁜 절이었습니다. 아이 더워라.
어우, 배고프다. 이제 먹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할라파라는 음식입니다. 쿠라칸 가루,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기장 가루와 코코넛 가루, 설탕 등을 반죽해서 캔다 잎으로 감싸 쪄내는 음식입니다. 간식으로 먹기도 하고 밥처럼 식사에 나오기도 합니다. 길거리에서도 종종 보이는 음식인데 무슨 맛인고 하니 코코넛 향 나는 수수전병 맛이 납니다. 한국 수수전병에는 보통 팥이 들어가는데 팥 없이 반죽만 익히면 비슷한 맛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임불 키리바스라는 디저트입니다. 한국의 꿀떡, 거기에 깨소금 대신 코코넛 잘게 썰은 것이 들어갔다 하면 정확히 똑같은 맛이 될 것 같습니다. 맛있네요. 꿀떡 돼지로서 진짜 맛있다고 느꼈습니다. 단가만 괜찮다면 한국식으로 만들 방법도 생각이 좀 납니다. 여튼 한식당은 한 곳도 가지 않고 현지식만 먹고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